안녕하십니까? 아, 로마린다 의대와 아, 쉼터에서 강의를 맡고 있는 이준원입니다. 아, 지난번에 이어서 어, 여기 보시면은 암과의 휴전, 예, 그 두 번째 시간을 아, 갖겠습니다. 아, 휴전하면 전쟁을 멈추는 그러한 그 개념이 있는데요. 어, 지난번에는 제가 휴전 말고 무전이라는 어, 표현을 썼습니다. 아, 무전, 전쟁을 아예 안 한다, 전쟁이 없다, 이런 그 개념이 어, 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어, 무전은 어, 실제적으로 전쟁은 벌어지고 있지만 예, 무의식 속에서, 무의식 속에서 전쟁이 벌어지게 하는 것이 예, 진정한 예, 암과의 예, 휴전이다라고 예, 다시 한번 복습을 하겠습니다. 어, 무의식 속에서 전쟁이 벌어지도록 하는 것이 좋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아, 무의식 속에서 전쟁이 벌어져서 어, 암을 이길 수 있는 환경이 되면 우리가 의식적으로 예, 그 항암제를 먹고 방사선을 쪼이고 수술을 하고 그리고 또 암을 이기기 위해서 건강식을 먹고 이렇게 하는 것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 암투병하기 위해서 생활 습관을 바꾸는데 거기에다만 아, 집중을 하게 되면 암이 내 삶의 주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 암을 이기는 거 중요한데 내가 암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모든 나의 생, 가지고 있는 생명을, 인생을 암 이기는 데다가 전념하는 것은 우리가 노예가 되는 것이 아닌가, 아, 암에게 노예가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러한 생각을 어, 제가 이제 에, 십수년 동안 암 환자들과 함께 에, 이제 투병 생활을 도우면서 에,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암을 이기는 것이 주 목적이 아니라 암과 휴전, 그더 더 나아가서는 무전을 하고 그 다음에 암이 있지만 또 암과 여전히 몸은 무의식 속에서 싸우고 있지만 나는 내 삶에 있어서 암 때문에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러한 마음 자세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진단, 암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당장 암을 없애고 암을 이기는 것이 우선순위이겠지만 그거는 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그 내용은 속전속결로 하고 어떻게 치유의 단계에 들어가서 우리가 진정으로 암과 휴전을 할 수 있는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그 암이라는 진단을 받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치료가 있어요. 수술이 있고 방사선 치료가 있고 약물 치료가 있는데, 이러한 치료에 들어서기 전에, 이러한 치료가 이제 결정이 되면 나는 어떠한 준비를 해야 하는가? 그냥 지금 상태에서 어 그냥 수술하고 방사선 치료하고 약물 치료를 해도 되는가? 아, 사실은 내 몸이 더 건강하면 건강할수록 어, 이러한 그 치료에 응할 때 더 속전속결로 회복이 되고 암을 뒷전으로 하고 암을 초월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속전속결로 암 치료를 받을 수 있는지, 또 암 치료뿐만 아니라 암에서 치유가 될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아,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기 그, 어, 암 치료에 도움이 되는 이제 첫 번째, 예, 여러분들의 건강을 보존하는 것뿐만 아니라 증진시키는 음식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어, 대략 어, 여러분들 그 암 치료 받으실 때 일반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들으십니까? 먹고 싶은 대로 잔뜩 먹고, 예, 살도 찌우고 건강하게 해서 암 치료를 받아도 너무 수척해지, 수척해지지 않도록 준비하라. 이러한 그 이야기를 들으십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 희망의 그 무지개 빛깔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건강 식생활을 하셔야 되는지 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희망의 빛깔이 무슨 색이죠? 무지개 빛깔입니다. 무지개 빛깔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가 고기 먹는 거 좋아하는데 고기 안 먹으면 뭘 먹어야 되냐, 뭘 가지고 힘을 키우냐 하는 그 내용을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지개 빛깔, 여러분 이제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파랑색, 그 다음에 남색, 보라색. 파남보는 같은 과죠. 빨주, 노, 아, 초록을, 초록이 빠졌네요. 제가 노란색, 그 다음에 초록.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빨간색은 어, 일반적으로 어떤 항암제가 들어있냐 하면, 예, 제가 영어로 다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처음 아마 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암제가 들어있어요. 어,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이 색깔들은 지금 이제 바로 티비를 채널을 돌리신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드리자면, 이거는 무지갯빛 아, 천연, 어, 천연 색소인데 천연 항암제입니다. 그래서 빨간색 빛깔이 나는 거는 레스베라트롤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 빛깔이 나는 거는 베타 캐로틴이라는 항암제가 들어있고요. 예, 노란색은 예, 라이모닌이라는 예, 항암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은 아이소타이오 예, 사이어네이트라는 예, 항암제가 들어있고, 파남보, 파남보는 예, 어, 안토사이아닌이라는 항암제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 무지개 빛깔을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아, 내가 오늘 무엇을 먹어야 되나, 꼭 고기 생각을 하시는 분들, 몸을 키워야, 키우려면 고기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예, 굉장히 쉽게 어떠한 음식을 먹어야 될까 하는 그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어, 그 색깔이 무지갯빛입니다. 그래서 빨간색 하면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빨간색 하면은 여러분들 한번 답해 보세요. 도마도 있죠. 그렇죠? 어, 지금은 철이 아니지만 수박도 빨, 아, 빨간색입니다. 그렇죠? 피망도 빨간색 피망이 있어요. 어, 앵두, 예. 뭐 체리 이런 거 다 붉은색 쪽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주황색은 대표적으로 무엇이 있습니까? 당근. 그 다음에 노란색은 뭐가 있습니까? 레몬. 그렇죠? 그 다음에 스쿼시 같은 것도 어, 있고, 또 어, 피망도 여, 여전히 예, 노란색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빨주노 초록색, 초록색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모든 채소, 예, 그 안에 보면은 아이소타이오사이네이트라는 항암제가 들어있어요. 예, 특별히 그 중에서 이제 브로콜리나 케일이나 이러한 것들은 매우 강한 항암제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랏빛, 파남 보랏빛으로 끝나는 요, 요 색깔은 이제 안토사이닌이라는 것이 들어있는데, 대표적으로 예, 자색 고구마, 그 다음에 또 자두, 어, 또 뭐가 있을까요? 가지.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는, 이제는 언제든지 드실 수 있는 블루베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그 종류가 이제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암투병에 탁월한 것이 바로 어, 이러한 색깔들이에요. 그래서 과일과 채소라면 예, 이러한 빛깔이 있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이제 과일과 채소 중에서 이제 이 빛깔이 띄지는 않지만 굉장히 좋은 항암제가 또 있는데, 에, 무지갯빛을 다 빛깔을 섞으면 무슨 색깔이 됩니까? 빛을 섞으면 흰색이 되죠. 그래서 흰색이 있는데, 예, 제가 그래서 공간을 남겼습니다. 이 흰색이 띄는 것이 뭐냐면 양파, 그리고 예, 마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 예. 그래서 이러한 그, 어, 양파, 마늘, 무는 여러분들의 위를 보호하고 특별히 예, 위암에 예, 탁월한 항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다른 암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어, 무지개 빛깔 더하기 이제 흰색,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면 예, 정말 좋은 방법으로 암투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하루에 에, 에, 채소는, 채소와 과일의 에, 이제 비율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오 대 일로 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채소 다섯 컵에 과일 한 컵 정도. 근데 내가 좀, 어, 기력이 약하다, 또 힘이 좀 없다, 그럴 경우에는 예, 과일을 한 삼, 오 대 삼으로 해가지고 한 여덟 컵, 어쩌면은 예, 칠 대 삼으로 해서 채소 칠, 과일 삼 해서 거의 이 무지개 빛깔 음식을 한 열 컵 정도 드시면 어, 여러분들이 암투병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시고, 특별히 이제 초록으로 다시 돌아가서 예, 제가 케일과 그 다음에 브로콜리를 이야기했는데, 예, 제가 아, 지금 이제 예, 몸을 좀 더 근육을 더 튼튼하게 하려면 케일하고 브로콜리 가지고는 잘 안 되겠죠. 단백질 섭취를 해야 되는데 이제 예, 콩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가장 좋은 풋콩이 좋습니다. 콩 종류도 여러분 어, 그 초록 빛깔이 나는 색깔이죠. 그래서 이 모든 그 무지개 빛깔 음식들을 염두에 두시고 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암투병에 임하시면 참 좋은데요. 일단은 속전속결로 가장 좋은 그, 어, 수술 방법, 그 다음에 약물 치료 혹은 방사선 치료를 결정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천연 치료를 한다 그래서 그것을 무조건 피하는 것은 예, 빨리 그 암투병을 끝낼 수 있는데 굉장히 그 시간을 많이 지연시키고, 어, 병을 키우는 상황도 많습니다. 요즘에는, 어, 굉장히 정확한 그 치료들이 많기 때문에 예, 암을 빨리 극복하고 암의 노예가 되지 않는 것은 속전, 속전속결로 끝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암을 빨리 잊을 수 있고 암으로부터 자유로, 자유스러운 것이 여러분들의 삶에 예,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평생 암 싸우는 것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전체 의미라는 것은 참 예, 굉장히 애석합니다.
그래서, 어, 초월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그 지금 소개를 드리는 중에서 현미밥 여기 있는데 콩이 충분히 들어있죠. 콩이 물론 풋콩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깔의 콩이 다 있네요. 보니까 빨간 붉은 색깔 콩도 있고, 그렇죠? 어, 흰색에 가까운 콩도 있고, 보라, 어, 그, 어, 까만 콩도 있고. 사실은 물감을 다 섞어 놓으면, 무지갯빛 물감을 다 섞어 놓으면 까만색이 되죠. 그래서 무지갯빛 중심으로 해가지고 빛을 섞고 물감을 섞으면, 예, 콩 종류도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채소가 있는데 제가 이제 소개드린 빨주노초 파남보가 여기에 대략 다 들어 있습니다. 어, 붉은색 중에서 이 비트가 있는데, 예, 암 투병에 있어서는 비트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주황색 당근이 있고요. 어, 여러분 당근 즙도 중요하고, 어, 그 다음에 그 당근을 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당근에는 베타캐로틴이 있는데 그 베타캐로틴은 살짝 익히거나 기름에 살짝 데쳐져야지 훨씬 더 흡수가 잘 됩니다. 참고로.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제, 예, 무조건 생식을 선호하는 것도, 어, 어, 위를 상하게 하고, 무조건 주스만 드시는 것도 해독에는 도움이 되고, 또 어떤 때는 디톡스 하신다고 여러분들이 이제, 예, 주스를 많이 드시는데 지나치게 드셨을 경우에, 예, 속이 헐 수, 허, 헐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는 것은 이것이 단순한 그 단기적인 요법이 아니라 장기적인 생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그, 어, 주스를 해서 드시는 거 좋아요. 그렇지만은 그것을 지나치게 드시지 말고, 어, 비타민 A, D, E, K 종류는 살짝 데쳐졌을 때 더 잘 흡수되고, 기름이 있었을 때, 살짝 기름이 들어있을 때, 올리브 기름이 있을 때 훨씬 더 흡수가 잘 된다는 걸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비타민 A, D, E, K는 예, 물에 녹지 않고 기름에 녹습니다. 아, 그래서 비타민 A는 베타캐로틴이 만들어주는 거고, 비타민 D는 뼈를 잘 만들어주는 그, 어, 비, 어, 칼슘, 칼슘을 흡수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었는데, 이제는 비타민 D가 칼슘 흡수뿐만 아니라 많은 그, 어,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확인이 됐는데요. 어떠한 것에 영향을 미치는가? 예, 여러분들의 우울증, 불안감도 비타민 D가 감소시켜, 감, 감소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예, 여러분들의 당뇨병, 혈압, 고혈압도 비타민 D가 더 잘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뼈를 건강하게 하는 것은 물론입니다. 아, 비만증도 도움을 준다는, 어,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비타민 D는 엄청나게 중요한 것인데 하루에 이십 분 정도 햇빛을 쪼이시면, 어, 바깥에 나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필요한 비타민 D가, 어, 웬만한 비타민 D가 다 흡수가 되고요. 그래도 제가 혈액검사에서 부족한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그 두유 종류를 사셨을 때 비타민 D가, 에, 첨가가 된 두유를 하루에 한두 잔씩, 에, 꾸준히 드셔주, 어, 드셔주시면 유지가 됩니다.
그다음 비타민 E도 역시 예, 물에 녹지 않고 기름에 녹습니다. 비타민 E는 어디에 많이 들어있을까요? 견과류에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 견과류도 살짝 그 여러분들이 예, 샐러드를 드셨을 때 올리브가 올리브 기름을 살짝 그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을 하시면, 그리고 거기에다가 견과류 호두나 그 다음에 알몬드나 아, 그 Brazil nut이나 아, 캐슈나 이러한 것들을 그 샐러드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드시면 어, 그 올리브유와 함께 잘 흡수되는 예, 그러한 그 드레싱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견과류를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맨으로 드시면은 속이 쓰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연구한 결과 샐러드하고 그 다음에 샐러드에 아, 콩으로 만든, 풋콩이 아니고 대두죠. 콩으로 만든 두부도 좀 썰어 가지고 샐러드에 넣고, 그 다음에 견과를 집어넣되 살짝 어, 오븐에다가 한 칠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살짝 구워, 구우셔가지고 올리브 기름을 그 위에다 뿌려서 섞어서 드시면 어, 비타민 E 흡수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도움이 됩니다. 출혈이 되지 않도록. 예, 비타민 K는 예, 푸른 채소에, 예, 초록빛깔 모든 채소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는데 여전히 예, 샐러드 드레싱에다가 살짝 기름을 데치시면은 잘 흡수가 됩니다. 예, 무침을 하셨을 때도 올리브 기름을 조금 사용하세요. 그러면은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특별히 비타민 A, D, K는 기름과 또 살짝 익힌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암투병을 위해서 내 몸을 건강하게 준비하는데 굉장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어, 것들을 좀 또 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그냥 채소만 드시는 것이 좀 어, 지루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어, 현미로 만든, 여기 보면 조금 어, 현미가 그렇게 누렇지 않죠? 예, 그 찰밥하고 그 다음에 현미밥하고 반반씩 섞어가서 현미밥도 맛있게 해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예, 주로 이제 그 항암의 기본을 당근으로 생각을 하셔서 당근, 그 다음에 초록빛이 나는 어, 그 완두콩 이러한 것들을 이제 함께, 그리고 두부죠. 두부를 같이 활용해 가지고 다양한 식단을 차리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또 그것이 또 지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대략 무지갯빛, 그쵸? 보기에도 참 좋고 먹음직스러운, 예, 이 음식이 기다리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버섯이 있는데 이제 흰색 버섯 또 검은색이 나는 버섯 역시 이제 항암 역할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여기 이제 또 보시면, 예, 채소, 과일 이러한 것들도 다 무지개 빛깔이 예, 나와 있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 드실, 어, 드실 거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 색깔별로 드시면 보기도 좋고 어, 그 다음에 다양한 색소의 예, 항암제를 재밌게 또 맛있게 섭취하실 수가 있어요. 어, 굳이 여러분들이 꼭 그 육식을 찾지 않으셔도 여러분들의 피를 아주 맑게 하고 예, 암세포를 꼼짝 못하게 하는 또 면역체를 강화시키는 음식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예, 한국 음식이나 과일이 지루하시면 이제 현미빵이나 저희 이제 쉼터에서는 통현빵이라고 합니다. 통밀과 현미, 현미를 같이 집어넣어서 열두 가지 견과와 함께 만든 이제 통현빵인데, 예, 역시 여기 블루베리가, 블루베리 잼이 있는데 직접 집에서 만드셔서 예, 그 통현빵과 또 찐빵과 이렇게 다양한 과일을 가지고 굉장히 좀 분위기 있게 식사를 하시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암투병 한다고 너무 암울하게 식탁도 너무 그냥, 어, 맛이 없고 컴컴한 그러한 식탁을 접하시지 말고 밝고 명랑하고 신나는 식탁을 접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에, 다양하게 에, 큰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에, 밝은 식탁을 여러분들이 접하실 수 있습니다. 어, 속전속결 차원에서 이 고통 문제가 있는데요. 암 환자의 가장 큰 문제가 통증입니다. 이 암이 직접 그 신경을 자극해서 생기는 통증인데요. 이 통증을 참아보려고 약을 안 쓰면서 막 악을 쓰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예, 암을 이겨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어, 통증인 경우에도 속전속결이에요. 정확하게 신경에 자극이 되지, 신경이 암을 자극하기, 아, 암으로부터 예, 자극을 받기 때문에 암이 그거 자극하는 통증을 느끼지 못해야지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예, 후유증을 최소화시키는 차원에서 예, 진통제를 활용하시고 그 다음에 암을 잊어버리는 속전속결의 그 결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암에, 암이 일으키, 암이 신경을 자극해 가지고 일으키는 그 통증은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통증이 생기기 전에 미리 약을 복용을 해서 통증 생기는 것을 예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미 통증이 생겼을 때 드시면 그 약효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미 막 통증이 확 찾아왔을 때 진통제를 드시기 시작하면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드시면서 오히려 효과가 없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고통 때문에 생기는 다양한 어려움들, 경제적인 어려움, 가족 간의 관계, 그 다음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러한 것들이 통증이 생겼을 때 확 찾아오는 것을 어, 아주 엄습하는 것을 제가 어, 굉장히 자주 경험을 하는데요. 어, 이런 경우에는 정말 가장 효과적인 예, 통증을, 통증 그 진통제를 좀 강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아, 그래서 그것을 줄이면서 암에 대한 통증 때문에 암의 노예가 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치유 단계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치료를 받고 이제 수, 수술을 이제 수술이나 또 약물 치료나 이런 것을 이제 끝내시고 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회복이 되는 것인가, 어떻게 우리의 몸이 에, 보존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잠깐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치유라는 단어가 있는데 치료나 치유라는 단어를 보면 어, 치료는 병에다가 불을 지르는 거고요. 여기 치료가 있죠. 이게 병력자에다가 이게 불 지른다는 뜻이에요. 불 지를 요, 요예요. 그래서 병에다 불을 지르는 것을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기쁠 때 그 즐거운 마음으로 물이 흐르듯이 가는 것이 치료입니다. 그래서 병원 치료를 무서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치유라는 개념은, 예, 치유라는 개념은 지금 어, 기쁜 마음으로, 기쁠 테죠. 기쁜 마음으로 물과 같이 흐르되 이제 병을 완전히 이제 극복을 하고 그 병을 잊어버리는 단계인데요. 그것이 진정한 휴전입니다. 이 전자가 좀 바뀌었죠. 전쟁하는 전자가 아니라 온전한 전자인데요. 이제 내가 온전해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많은 그 충격을 받고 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온몸에 이제 에, 그 염증이나 이제 온몸이 에, 많이 그 전쟁에 의해서 에, 그 암을 죽이기 위해서 정상적인 세포도 많이 죽습니다. 그렇지만은 아, 정상, 정상세포를 죽는, 죽이는 것이 두려워서 그냥 전혀 치료를 받지 않으면 암이 너무나 많은, 너무나 크게 자라고 전이가 많이, 많이 돼서 예, 기승을 부려서 어떠한 치료도 되지 않는 그러한 상황을 제가 많이 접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반적으로 드리는 그 심장병이나 당뇨병에 대한 그, 어, 치료보다 조금 더 제가 강하게 예, 이제 현대의학을 잘 활용을 해서 암에 대해서 잊을 수 있는 그러한 그 생각, 사고방식을 여러분들에게 예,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천연적인 예, 휴전으로 온전하게 내가 쉬고 그 다음에 내 몸을 온전하게 회복할 수 있는 그 휴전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제가 이제 권해드리는 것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전히 이제 무지개 빛깔, 치료를 받고 나신 다음에 특별히 두부가 많이 필요합니다. 콩이 많이 필요해요. 단백질을 섭취해야 되고, 그 다음에 버섯 여전히 필요하고 빨주노초 파남보 여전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기력을 차리시면 굉장히 중요한 것이 근력을 이제 키울 수 있는 운동인데, 근력을 키우는 운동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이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것이 등산입니다. 예, 등산을 하시면 맑은 공기를 마시게 되죠. 예, 산에서 이제, 예, 자라는 나무들이 인간이 뿜어대는, 어, 쓰레기인, 쓰레기 가스인 탄산가스를 가지고, 예, 나무는, 예, 산소를 만들어냅니다. 우리 인간의 쓰레기인 탄산가스를 가지고 나무는 열매를 맺습니다. 열매 맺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산소를 줍니다. 그래서 사실은 사람은 나무 옆에 있는 것이 쉼이에요. 그렇죠? 진정한 쉼은, 예, 나무 옆에요. 빨주, 노초, 파남보가 다 나무에서, 예, 플랜트, 다 채, 채소에서, 나무에서, 어, 식물에서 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식물 옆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진정한 쉼을 얻을 수 있는데, 뭐 마라톤을 하시는 거 좋습니다. 뭐 조깅을 하는 것도 좋으신데, 등산을 이, 어, 숲속에서 하실 수 있다면 가장 좋은, 예, 쉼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한자 아예 진리가 박혀 있습니다. 사람은 나무 옆에 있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무가 주는 열매를 먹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열매의 빛깔이 무지개 빛깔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어, 특별히 항암 작용으로 좋은 것이 이게 flaxseed, 아마씨인데요. 요거 이제 특별히 이제 카스코 같은 데 가면은 어, 이미 그, 어, 냉, 그 찬 그 온도에서, 예, 찬 온도에서 이것을, 예, 이제 잘 구워가지고, 예, 방앗간에서 빠트시, 빻아서 여러분들이 드시기 쉽게 하루에 이제 한 스푼이나 two tea, two 스푼 정도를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국에다 드셔도 좋고요. 빵을 쪄 드셨을 때, 쪄 드실 때 쓰셔도 좋고요. 샐러드 할 때 뿌려서 드셔도 좋고, 오트밀이라고 아침에 드실 때 그 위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드시면은 굉장히 강한 항암 효과를 여러분들이 체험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두뇌 신경이 다시 살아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운동을 잘 드시고 운동을 잘 하시면 저녁 때 수면을 잘 하실 수 있으시겠죠, 밤에. 그리고 이제 이러한 것을 통해서 내 몸이 회복이 되면 될수록 고립되시지 말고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체를 통해서 내 자신이 이 사회의 온전한 일원으로서 온전함을 되찾는 것이 이제 휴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그, 어, 어, 생각을 가지시고 이러한 그, 어, 목표와 그 다음에 여러분 원칙을 여러분들의 에, 삶 속에 적용하시고 암이 걸리지 않으셨더라도 이 생활을 하시게 되면 에, 암과 진정한 에, 무전 그리고 이제 새로운 휴전을 체험하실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